누구나 다 처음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후천적 재능러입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 1회독, 2회독, 3회독별로 어떻게 공부하시라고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었습니다. 그 영상을 본 몇몇 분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재능러님, 2회독은 언제부터 해야 되나요? 모든 과목을 1회독 다 돌리고 나서 해야 되나요? 아니면 한 과목의 1회독이 끝나고 나서 바로 2회독으로 들어가야 하나요? 혹시라도 이 부분에 대해 궁금했을 분들을 위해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2회독은 여러분이 여유가 될 때 시작하세요. 전 한 과목 복습하기도 벅찬데요? 그러면 아직은 2회독을 시작할 때가 아닙니다. 저는 계획을 짤 때 그날 공부할 메인 과목을 정합니다. 그 과목에 할당된 목표치를 달성하고도 시간이 남는다 싶으면 그때 다른 과목을 공부하기 시작했어요. 지금 보여드리는 계획표는 제가 공부 시작한 지 한두 달 됐을 때입니다. 이때는 학교 병행했을 때라 학교 가는 날에는 3강, 안 가는 날에는 6강씩 들었어요. 중급회계만 주구장창 듣다가 끝나면 원가 강의, 재무관리를 들었습니다. 웬만하면 하루에 한 과목만 공부하려고 했어요. 그러고 6개월이 지나 저는 3과목씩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. 맨 첫 줄에 있는 것들이 그날 하루의 메인 과목이고 나머지는 이미 공부했던 과목들을 복습하는 식으로 배치했었습니다. 여러분이 제 방식을 따라하기 전에는 다음의 전제가 필요합니다. 본인의 해당 과목별 하루 공부량을 알고 시간이 아닌 분량 위주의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. 저는 처음에 하루 공부량 기준을 한 단원으로 잡았습니다. 해당 단원의 인강을 듣고 기출문제를 보고 이해하는 식으로요. 이 루틴이 끝나면 해당 과목 공부는 끝나는 거였습니다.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다음 과목으로 넘어갈지 쉴지 결정했죠. 이게 없으면 끝도 없이 해당 과목을 주구장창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이해도 잘 안 되는데 넘어가자니 찝찝하고 계속 붙들고 있자니 도저히 진도가 안 나가죠. 그래서 분량을 설정한 뒤에 일단 끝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당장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다음에 이해하면 되니까요. 핵심은 나의 공부 속도를 알고 그 페이스대로 루틴을 만들어 다음 스텝으로 가는 기점을 만들어가는 겁니다. 정리하자면 내가 하루에 공부할 수 있는 공부량을 기준으로 그날 공부할 메인 과목의 계획을 짜고 목표를 달성한 후에 여유가 있으면 2회독을 시작하라는 겁니다. 제가 다른 영상에서 시간이 아닌 분량 위주의 계획을 짜야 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항상 제 공부 방법에는 이유를 말씀드리고 있고 분량 위주의 계획은 다음 회독을 하기 위한 기준을 만들기 위함인 거죠. 앞으로도 제가 말하는 모든 방법에 대해서 이유를 말씀드리겠지만 그 전에 여러분들도 다른 분들의 공부 방법을 찾아볼 때 그렇게 한 이유를 먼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여러분이 그 공부 방법이 합당한지를 판단할 수 있고 그러면서 공부 방법의 방향과 기준이 생기는 거예요. 저의 시행착오를 통해 얻은 작은 재능이 여러분의 합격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이상 후천적 재능러였습니다.